동아샘입니다. 와, 집합을 했을 때 집합도 조건이 있어야죠. 그죠? 모여, 집합. 조건이 명확해서 이 집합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판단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조건을 줘야죠. 어? 기분 좋은 사람 와! 그러면 이거 못 한다는 거죠. 이거 요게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딱, 이 밖에 있냐, 안에 있냐, 이거 딱 닫혀 있으니까. 그러니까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여기 아니면 여기야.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집합은. 명제는 그렇게 해서 이 문장이나 식이 딱 써 있는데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 있어, 네가. 근데 그러면 어떤 명제가 있는데 이게 거짓인데 이 거짓인 명제의 예? 답은 공집합이 아니야. 여기에 어떤 식에다 3하고 4를 쓰면 거짓일 수 있잖아. 그러니까 공집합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라고? 명제는 분명하게 주제를 보고 참이냐 이게 거짓이냐 판정을 할 수 있어. 이거는 집합의 대상이냐 아니냐고. 이거는 이게 딱 정해졌을 때 요게 참이냐 거짓이냐야. 됐어요? 자, 조건. 여기도 조건이죠. 조건 제시법. 자, 참인지 거짓인지를 결정하는 문장. 그러면 여기 집합에서도 X는 하고 여기 문장 쓰죠. 이거 조건이에요. 이거 조건. 이 조건에 따라 이 안에 있냐 밖에 있냐라고 결정나는 거고, 이 조건에 따라 이게 T냐 F냐를 결정하는 때는 이거는 뭐라고요? 명제라고, 명제. 그렇기 때문에 전체 집합은 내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라고. 전부 이거밖에 없다고. 우주가, 유니버스. 우주가 이거밖에 없다고 가정할 때, 그죠? 조건은 X라는 걸 구하는 건데, 이게 조건 P. 그지? 여기에 진리집합을 집합으로 만들어야 돼. 예. 자, X는 U 안에 들어가 있고, 이 참인 것만 진리라고. 자, 그러면 이 TF라고 그랬죠. TF. 이 중에서 요 T만 진리집합이라고. 거짓인 걸 빼고. 됐어요? 어? 그러니까 제일 처음엔 뭘 잡아야 돼? 집합을 잡고, 그거를 참인지 거짓인지 명제로 구분하고, 이 참인 것만 모아서 진리집합으로 계산한다고. 됐나요? 응? 자, 또는은 and, and, and 또는, 아니, or, or. 이거 또는 이거. 이거는 뭐라고? and 둘 다. and. 자, 그래서 P 또는 Q의 부정이래. 그러면 P도 부정이고, 또는도 부정이고, Q도 부정이고. 부정이면 바피죠? 바피. 또는은 이거 됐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A 교집합 B에 이렇게 치면 어떻게 써? 요것도 반대로, 요것도 반대로, 요것도 반대로 했죠? A고, 그죠? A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런 식으로 안 했어요? 오케이? 응? 다 반대라고. 그래서 P 이고죠?
이거는 뭐라고? 반대는 또는. 이거는 Q는 P는 바 P, 바 Q. 그러면 P다. P가 아니다. 이걸 어떻게 써? P다. 바 P다. 이렇게 쓰죠. 이거는 뭐에 썼어? 집합에서 썼어. 이거는 어디 뭐에 썼어? 명제의 조건에서 썼어. 명제의 조건. 이거는 명제에서. 이거는 뭐라고요? 집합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써도 되죠. 이게 뭐라고요? 진리집합. 진리집합. 집합이잖아. P와 바 P. 됐어요? P와 바 P. 됐어요? 요거는 뭐라 쓴다고 그랬어요? 명제. 이거는 뭐라고요? 집합, 진리집합. 됐어요? 자, 모든 것은, 모든 것, 모든 것 다 돼야 돼. 모든 것. 모든 것의 반대는 아무것도 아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모든 것의 반대는 어떤 X야? 어떤 X의 반대는 뭐야? 모든 X야. 됐어요? 자, PX의 부정은 바피만 넣으면 돼, 바. 요것도 PX의 부정은 바피만 넣으면 돼. 됐어요? 모든의 반대는 뭐라고? 어떤이야. 자, 이거는 문제를 갖고 오면 나중에 문제에서 가르쳐 줄게. 지금은 헷갈리니까. 막 이렇게 했는데요. 요 안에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 그러면 한 개만. 한 개만. 어떤 거. 뭐가 돼도 상관없어. 그러면 모든 거. 차이가 있죠, 그죠? 응? 자, 문 밖에서 있는 사람 중에 너 어떤 사람이요? 하는 거랑 모든 사람이 하는 건 다르죠. 확실히 이해돼요? 응? 자, 명제와 집합에서 P이면 Q이다. 근데 보세요. 3, X는 3, X 이렇게 문자가 나올 때 이게 왼쪽이야, 무조건. X가 크던 작던. 그죠? 근데 3하고 5 하면 어떤 게 커요? 5가 크죠? 큰 게 오른쪽이에요. 자, 집합 A가 있으면 여기에 원소로 들어갈 때도 오른쪽에 있었죠. 포함관계 할 때는 A, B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왼쪽에다가 큰 걸 해준다고. 왜? 수직선으로 보면 오른쪽이 더 크잖아. 참, 오른쪽에 큰 거. 됐어요? 그럼 P면 Q이다 하면 어떤 게 더 크라고? 응? Q가 크다고, 오른쪽으로. 자, P면 Q이다. 봐봐. 이렇게 돼서 P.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꼬부렸다고 치면 여기 화살표 된 거를 합쳐. 합치면 이렇게 되겠지. 아, 요걸 한 개짜리로 만들었다고 생각하라고. 그럼 어떤 게 크다고? 이게 크다고. 이해됐어요? 자, 어디가 크다고? P면 크면 이게 크다고. 근데 이거는 왜 P고 요거는 왜 PQ에서 이건 Q가, 이건 Q인데 소문자인데 이거는 그 대문자로 바뀌었어. 집합. 집합 표시 때는 대문자 했었지요. 원소할 때는 소문자로 썼지. 그러니까 명제할 때는 뭐라고? 소문자로 쓰고 집합할 때는, 진리 집합할 때는 대문자로 썼다고. 이해됐어요? 자, 이렇게 된 걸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화살표 되죠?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된다고. 오케이? 자, 역은 거스를 역이야. 역은 뭐예요? 역? 응? 바꿨다고. 자, 역지사지 알아? 역지사지? 너랑 나랑 역 바꿔봐라, 땅을. 그래서 그것 좀 생각해봐라, 역지사지. 그러면 너하고 나하고 입장 바꿨지. P면 Q이다를 어떻게 바꿔야 돼? Q이면 P이다로. 입장 바꿨지. 자, 바퀴면 바피이다는 바퀴면 바피다. 역 바꿨지. 됐어요? 이걸 그냥 부정해버리면 여기다 바만 붙이면 되지. 뭐라고요? 부정. 요거 부정하면 요거. 이거 부정하면 이렇게 되죠. 거꾸로 요거 부정하면 반대로 바 아니다만 붙인 거잖아. 그지? 됐어요? 그랬을 때 역이면서 부정한 거. 부정하면서 역인 거. 이렇게 대각선으로 된 거. 뭐라고? 역이면서 부정한 거. 부정하면서 역인 거. 이렇게 대각선으로 된 게 대우야. 그럼 대우는 뭐냐? 대우는 상대랑 순서도 바꾸고 부정도 하고. 순서 바꾸면 뭐야? 역이지. 부정하면 이거지. 그래서 대우라고. 됐어? 요거 자리 바꾸면 이렇게 되지. 이거 부정하면 이렇게 되지. 됐어요? 대우는 둘 다 한 거야. 둘 다. 대우는. 뭐라고? 역도 되고 부정도 되고 그리고 부정도 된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한 거라고. 됐어요? 자, 요렇게 되었을 때, 한 가닥으로 되었을 때 이렇게 두 가닥으로 가자. 어? 그럼 보세요. 내가 뭐 크다고 했어? P하고 Q가. Q가 크다고 그랬죠? 응? 자, 이렇게 큰 과녁이 있는데 이걸 화살표를 쏴. 그죠? 얘 피나 안 나? 피나지? 얘가 필요 조건이야. 뭐라고? 필요 조건이라고.
이거는 뭐 있으면 돼? 화살만 있으면 충분하지? 에? 충분 조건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 화살이 충분하잖아요. 화살이 필요하잖아요. <laughs> 화살 맞은 애 필요하. 봐봐. 가해자 맞은 애는 피해자. 소송건에는 원고. 소송 당한 애는 피고. 아니야? 또 수식어. 이거 수식 당하는 거는 피수식어. 아니야? 다 P잖아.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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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필요 P. 이거 필요 조건, 충분 조건. 됐어요? 요걸 가로쳐봐. P는 무슨 조건이라고? 충분 조건이라고. 화살 충분. Q는 뭐야? 여기서 Q 뒤에 있으니까 필요 조건이라고. 됐어요? 화살 쏘는 애가 뭐라고? 충분 조건이고 이거는 맞는 애는 필요 조건이라고. 됐어요? 명제 P에 대해서 P의 부정은 P가 아니다. P가 아니다. 집합으로 하면 P가 아니다. 자, 바피가 거짓이야. 거짓의 반대야. 그럼 뭐라고? P가 참이면 바피는 거짓이 된다. 반대야. 왜? 이렇게 해봐. 이 P의 반대는 P 바지. 우주 안에는 참하고 거짓 두 개밖에 없다고. 참일지도 모르고 거짓일지도 모르지 있잖아요. 그거 없어. 집합에서는. 경계는 점이라 크기가 없어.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P가 거짓이면 바피면 참이겠죠? 자, 거짓이 거짓이래. 그러니까 참이야. 아닌 게 아니래. 그래서 긴 거예요. 아닌 게 아니라 맞아. 그렇지? 오케이, 알았어요? P의 여집합의 여집합이요. 자, 해볼까? 이거 P야. P의 여집합이요. 이 P의 여집합이 아닌 집합이니까 이거지. 그래서 이게 P야. 됐어요? 자, 전체 집합이 있어. 전체 집합. 이건 우주. 우주가 1, 2, 3, 4, 5만 있다면, 그죠? 요 조건이 있어서 x가 3보다 크대. 이걸 문자니까 왼쪽에다 놓은 거라고. 어? 숫자하고 문자가 있으면 문자를 왼쪽에 넣었다고. X가 3보다 크대. 그러면 3은 안 포함됐죠? 그럼 4, 5죠. 근데 x는 2, 3, 4라면 px, x. Px는 뭐라고? 어? 3보다 큰 게 있어 없어? 없지. 자, 다시. 그러니까 그려두는 거야. 야, 1, 2, 3, 4, 5. 근데 px는 조건이라고 했잖아. P의 조건이 3보다 커야 돼. 3보다 커야 되는 건 요거지. 근데 요 안에 x가 어? X가 2, 3이래. 그럼 2, 3이면 돼? 안 돼. 이 집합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이게 P의 집합인데.
요 x가 2하고 3인데 여기다 p의 조건이 집합에 2가 들어가. 여기다 2 넣어봐. 2가 3보다 커? 거짓말이지. 오케이? 어? 3도 3보다 커? 거짓말이지. 그래서 거짓이라고. 근데 4, 5라면 4 맞잖아. 여기 4 넣어봐. 여기다 4 넣어봐. 맞지? 5 넣어봐. 맞지? 이거 별거 아니야. 문자에서 넣는 거야. 말만 복잡하게 한 거야. 전체 집합 12, 10 이하에서 10의 약수를 참이라고 하면, 자, 10의 약수는 1하고 10, 2, 5 이렇게지? 어? 요거는 참이지? 요 바깥에 거는 다 거짓이겠지? 오케이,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집합의 조건, 집합, 그 전에 집합 했잖아요. 이거 조건 제시본의 조건이 있잖아요. 이 조건을 보고 여기 T인 부분하고 T가 아닌 부분하고 F인 부분하고 찾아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집합을 두고, 자, 여기 안에 들어가도 돼. 안에도 들어가는데 여기 안에 있는 거를 하나의, 예를 들어서 요거는 10 이하의 자연수 해갖고 10부터 1까지 이렇게 쭈루룩 있어. 그랬더니 P라는 애가 자연수 1부터 10부터 1 P라는 조건을 했어. 짝수. 그러면 여기서 짝수 이렇게 하면 짝수 아니면 나머지는 다 뭐예요? 홀수지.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게 여기 짝수 그러면 2, 4, 6, 8, 10 이렇게 넣는 거지. 나머지는 이쪽으로 갈 수 있지. 그래서 짝수냐 짝수 아니냐 해서 구분해서 써놓으라고. 뭐 어려워? 그래서 이걸 중심으로 참이면 이게 거짓이고. 그지? 여기가 홀수 그러면 이게 참이고 이게 거짓이라고. 아, 그렇게 이 안에 있는 거 분류한 거야. 옛날에 처음에는 뭐 했어? 그냥 전체 덩어리만 했잖아. 그 안에서 이제 안에서 이렇게 나누고 분류하고 그렇게 해보라고. 오케이? 자, 그러니까 P가 아닌 거, 요거는 맞는 거, 요거는 아닌 거. 이렇게 분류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또 이렇게도 분류할 수 있지. 이거는 P인 거, 이거는 Q인 거, 이건 R인 거, 이렇게. 이건 A인 거, 이건 B인 거, 이 C인 거 할 수 있지. 아, 이해됐어요? 에? 아, 그래서 집합을 계산을 할 수 있다고. 집합을 계산할 수 있다고. 근데 얘는 뭐라고? 다 집합이니까 이게 대문자로 써주는 거야, PQ. 이게 명제할 때는 이렇게 소문자로 써주는 거고, 원소나. 진리집합은 뭐라고? 아, 똑같잖아, 이렇게. P, Q. 이거는 합집합이고 교집합이고. 됐어요. 이해됐어요? 이거는 뭐라고 그랬어? 그리고잖아, 그지? 또는 이것도 되고 저런 거. 이거 또는 가봐. 여기에. 합집합하고 똑같지, 이거. 뭐 그리고 가봐. 그럼 교집합하고 똑같아, 이거 교집합.
집합하고 차이가 없어. 참인 걸 가지고 이렇게 해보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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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증하다 보면 참 참 참 참 참 해서 진짜 참 나오겠지. 이해되세요? 근데 이런 것도 뭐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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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 법칙 다 이렇게 그려보면 되죠. 이렇게 요것도 바꾸고 요거 반대로 하고 요것도 반대로 하고. 됐어요? 그거 그린 거지 이렇게 그림으로. 자, P 또는 Q면 뭐라고? 다 세 개 다 바꾸라고. 다 바꿨어? 다 안 바꿨어? 여기서 다 바꿨어? 다 안 바꿨어? 세 개 다 바뀌었지. 또는은 어떻게 쓰라고? P 뭐라고? 또는은 교집합이 합집합이야? 또는 합쳐서 또 또 또 단어라고. 이거를 부정하라고. 그럼 아니라고. 그러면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그리고 바큐 바피 바큐. 됐어요? 자, 다른 거는 다른데 모든의 반대는 뭐라고? 어떤. 어떤의 반대는 뭐라고? 모든. 일단 기억하고 문제에서 풀자고 그랬죠. 아? 자, P하고 오, 이거 뭐라고요? 전체 집합. P 전체 집합이면 모든 참이네. 모든 참. 자, 이게 전체 집합이래. 전체 집합이 모든 x에서 다 된대. 그죠? 모든 x가 참. 저 어떤 x에 대해서 이건 뭐라고 쓰냐? P 뭐는 참이고 P 뭐는 뭐냐? 이거 뭘 쓴 거냐? 책 갖고 오고. 아니 이게 여기하고 여기 따옴표라고? 신기하네. P1, PL 뭔가 P 다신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이게 같으면 뭐든이든 어떤이든 다 참이라는 거네. 그지? X가 다 되니까. 맞지? 자, 전체 집합도 아니고 P가 공집합도 아니다. 그러면 이 U 안에 여기에 P가 있다는 거잖아. 그죠? 모든 X에 대해서 P, 모든 X에 대해서 P. 참, 거짓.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다. 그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네. 그죠? 이거는 이게 P하고 U하고 같으니까 어디를 가나, 모든 걸 하나, 어떤 걸 하나, 이 전체를 다 하나, 특정 하나 하나만 딱 찍어서 하나, 다 참이네. 맞지? 요거는 전체집합도 아니고 공집합도 아니고 이만큼 있으니까 어떨 때는 참이고 어떨 때는 거짓이고, 그죠? 이거 P가 공집합이면 없다는 거죠.
그죠? 아무것도 없어. U에서 P가. P가 없어. 하나도. 하나도 없으면 모든 것은 다 아무것도 없는 거고 어떤 것도 없는 거고. 됐어요? 안 헷갈려요? 모든 x의 부정은 어떤 x에 대해서 바피x. 이것도 바피x. 어떤 x의 부정은 모든이 되고 여기다 px를 바피x. 됐어요? 기호 이렇게 한 개로 된 거, 두 개로 한 거 벌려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잘라서 벌리고 나중에 그냥 이렇게 하면 되죠? 됐어요? 이게 거짓일 때 기호는 아 거짓이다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P 바 Q에 대해서 P와 결론 Q의 진리집합은 PQ 대문자로 하라고 이렇게 오른쪽이 더 크다고. 그죠? 오케이 PQ. 명제 역과 대우 참과 거짓. 참이면 대우는 반드시 참이다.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이다. 뭐라고요? 그래서 이게 참이면 이것도 참, 이게 거짓이면 이것도 거짓. 근데 이걸 왜 쓰냐면 문제 풀다 보면 P면 Q이다 보다 바Q면 바Q로 하면 더 간단하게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계산할 때. 여집합처럼. 어? 나머지 계산한 것처럼. 그래서 이 대우명제를 해서 증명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게 참일 때는 이거 대우명제를 해봤더니 참인지 거짓인지 딱 나오는 경우가 생겨요. 이해됐어요? 어? 그러니까 이 명제 참이면 이것도 참, 이게 거짓이면 이것도 거짓, 이게 참이면 이게 또 참, 이게 거짓이면 이것도 거짓. 대우 관계. 됐어요? 오늘 여기까지. 이게 뭐였어요 오늘? 명제.